과린이 친구들 안녕. 과학 언니
고난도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희망찬 새해가 밝았는데요. 그동안 과학 언니와 과학탐정 고난도일님 잊지 않으셨겠죠? 올 한 해도 과린이들과 함께 궁금했거나 이슈가 되고 있는 과학적인 사건들을 어린이 과학동화와 과학소년이라는 잡지로 재미있고 알차게 분석해서 전달해주는 정보 제공자의 역할을 충실히 할 것을 약속하면서 시작해 볼게요. 고난도일님, 우리 과린이들과 오랜만에 만났는데 새해 인사부터 부탁드릴게요.
과린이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해에도 재밌게 공부하고 재밌게 놀고 과학에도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어과동 이월호에는 다리가 천삼백육 개, 다리 많은 동물 최강자는 노래기냐 지네냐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세히 알아볼게요. 다리가 많기로 이름난 다지류, 곤충이 아니냐고 오해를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곤충과 엄연히 다른 다지류는 어떤 것을 얘기를 하는지 고난도일님 설명해 주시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곤충과 다지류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천팔백십사 년까지는 곤충류로 다지류를 분류하기도 했었습니다. 다지류는 절지동물 중에서 다리가 아주 아주 많은 종류를 일컫는 말이죠. 마늘, 다, 다리, 지. 그래서 다지류입니다. 이건 여러분들의 교과서에도 나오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 꼭 알아두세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오스트레일리아의 광산에서 발견된 가장 다리가 많은 노래기가 발견되었다고 하는데 이 주인공에 대해 설명해 주시겠어요?
노래기는 영어로 millipede라고 합니다. 다리가 천 개, 밀리로 달린 동물이란 뜻이죠. 그렇지만 보통 노래기는 사십에서 사백 개 정도의 다리만 가지고 있고요. 그동안 가장 많은 다리를 가진 노래기도 칠백오십 개로 기록돼서 사실은 천 개를 한참 미치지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호주 남서부 사막 지역 지하에서는 신종 노래기 에우밀리페스 페르세포네가 발견되었다고 발표됐는데요. 길이 십 센티미터에 굵기가 약 일 밀리미터인 매우 작은 노래기인데 다리가 무려 천삼백육 개나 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연구팀은 지하에 어떤 생물이 사는지 알기 위해서 사막 깊이가 백 미터가 내려가는 시추공을 뚫고 지하 십오에서 육십 미터 깊이에 낙엽을 담은 덫을 설치했는데 이 덫에 신종 노래기 여덟 마리가 잡힌 겁니다.
에우밀리페스가 사막 한가운데서 발견되었다고 하니 신기한데 더 자세히 알려주시겠어요? 그리고 천삼백육 개는 어떻게 세웠을까요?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세웠을까요?
아, 그렇게 하면 너무 어렵죠. 아마도 땅속에는 아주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 무척추 동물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지하 깊은 곳에 사는 이 에우밀리페스는 눈이 지하 생활에 적응해서 퇴화되고 커다란 더듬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땅을 잘 파내기 위해서 아까 같은 수많은 다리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추측하고 있지요. 이렇게 잡힌 노래기의 표본을 연구한 폴 마렉 교수는 우선 노래기를 고해상도로 쭉 촬영한 다음에 열 개의 체절마다 다른 색을 칠하고 사용한 개수를 세어서 노래기의 체절, 그러니까 몸 하나하나의 마디가 모두 삼백삼십 개임을 알아냈습니다. 노래기는 한 체절에 다리가 네 개씩 나기 때문에, 그런데 맨 앞과 뒤에 체절에는 다리가 없고 둘에서 네 번째 체절에는 다리가 두 개만 납니다. 그렇다면 이를 계산해 보면 삼백삼십 곱하기 사에 십사를 뺀 천삼백육 개라는 결과를 구했습니다.
아, 굉장히 수학적으로 계산을 했네요.
그렇습니다.
다지류는 지구 역사상 제일 먼저 육상에 진출한 동물이고 고생대에는 어린이 키인 백삼십 센티미터보다 두 배나 큰 노래기도 있었다고 하는데 이것은 화석으로도 알 수 있었잖아요. 이렇게 크게 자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영국 북동부의 삼억 이천육백만 년 전 고생대 석탄기에 살았던 노래기 아르트로플레우라는 껍데기 일부분을 찾았습니다. 약 칠십 센티미터 크기의 화석을 토대로 계산해 보니까 길이는 약 이 점 육 미터에 무게만 자그마치 오십 킬로그램이나 되는 엄청난 크기였습니다. 노래기가 이렇게 크게 자랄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현재의 대기 산소 비율은 이십일 퍼센트 정도인데 비해서 옛날 석탄기 대기의 산소 비율은 삼십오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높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폐로 산소를 마시고 심장이 온몸에 산소를 넣어서 보내는 반면에 다지류와 곤충은 온몸에 뚫려있는 가드란한 관, 기관을 통해서 세포의 산소를 공급하게 됩니다. 따라서 산소 농도가 지금보다 훨씬 높았던 석탄기에는 몸속 깊은 곳까지 산소가 쉽게 도달할 수 있어서 노래기가 크게 자랄 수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최초로 육상동물이 된 이 노래기는 아주 옛날에는 경쟁자가 될 다른 육상 동물도 없었기 때문에 지구 역사상 가장 큰 절지동물로 몰집을 불릴 수 있었을 겁니다.
산소 농도가 크기를 크게 할 수 있었던 이유였네요. 인간이 아직 알지 못하는 다지류도 많고 여전히 신종이 발견되고 있는데 다지류 연구가 인류에게 어떤 도움이 될까요?
아직 발견하지 못한 다지류는 아마 엄청나게 많을 건데, 다지류에 대한 연구는 우리와 함께 지구에 살고 있는 생물의 다양성을 밝히는 연구만으로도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지류에 대한 연구는 다양한 곳에 적용될 수 있을 것이라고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네의 독이나 노래기가 분비하는 화학물질은 의학계에서 활발하게 연구가 되고 있는데, 이 물질에서 뛰어난 약효가 가진 물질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공학자들은 노래기가 걷는 방법을 연구해서 로봇에 응용하면 땅을 파고 들어가 다친 사람을 구하는 로봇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얼핏 보면 무척 징그럽고 해를 가하지 않아도 해를 가할 것 같은 오해를 받고 있는 다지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내가 사는 세상에 없어서는 안 될 또 하나의 생명체임을 새롭게 알아본 소중한 시간이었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